이쪽은 보장을 안 받았는데 이쪽은 보험공단에서 지원을 받았거든요.
네.
근데 이쪽은 지원을 받을 수가 있나요?
22년도에 구입을 하셨잖아요.
이쪽 한쪽.
그렇죠. 보장구 지원은 5년에 한쪽씩 나와요. 27년도에 또 나라에서 지원받고 한쪽을 또 할 수 있는 건데.
이쪽은 한 번도 보장을 안 받았는데 양쪽에 적용되는 게 아니고 한쪽만.
때문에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아, 그렇구만.
만약에 아버님이 반대쪽 하고 싶다고 하시면 5년 뒤에 반대쪽을 할 수 있다.
아, 5년 후에 이쪽으로 할 수 있다.
네, 그렇죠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예.
아버님
이쪽을 하나 이런 타입으로 맞추면은 고장 나거나 뭐 했을 적에 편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.
네. 그렇죠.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아버님 생각처럼 두 세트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긴 해요. 예를 들어서 보청기를 산 지 한 4년, 5년 됐는데 새로 하나 더 구입하시고 평상시에는 새 거 쓰시다가 수리를 맡겨야 될 때나 아니면 어디 가져가야 될 때 이럴 때 스페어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죠.
예. 근데 이쪽은 그때 그.